안녕하세요 여러분, 보멜입니다. 오늘이 제 생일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방송 찍을 걸 들어요. 짠! 이렇게 많이, 짠! 이렇게 많이, 짠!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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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네. 가지고 왔는데요. 일단 오늘 지금은 짜잔, 이거 모찌를 리뷰해 볼 거예요. 제가 이거 이렇게 많은 통에 6봉지 들어있었는데 일단 오늘은 한 봉지만 들고 왔습니다. 다 갖고 오긴 좀 그래서 한 봉지에 6개 들어있고요. 뜯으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가격은 8,000 얼마였나? 그 정도 했을 거예요. 길고 맛있을 것 같아요. 냄새는 모찌 냄새, 콩가루 냄새, 콩가루 모찌. 안에 이게 입에 넣으면 사르르 녹아버려요. 맛있어요. 처음에 먹어볼 땐 맛없었는데 먹어보니까 맛있는 그런 것 같아요. 그럼 지금까지 보멜이었어요. 꼭 한번 먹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안녕.